동탄 이신도시는 부분적으로 개발이 남은 곳들도 있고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완성되면 대규모로 개발될 동탄역 부근의 광비콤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면적으로 대거 개발 중인 곳은 백이만 평의 동측편에 위치한 신주거문화타운이 있습니다. 어, 이곳은 다섯 개의 마을로 나눠져 아파트와 연립주택, 상가주택, 그리고 주거 전용 단독주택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그중 주거의 필수 요소를 근거리에 갖춘 가장 좋은 입지로 꼽히는 곳은, 어, 다섯 개 마을 중 산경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아파트, 연립주택, 상가주택, 블록형 단독주택과 유치원, 초등학교, 그리고 신주거문화타운에서 가장 큰 규모의 상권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 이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에이 백육, 에이 백칠 블럭의 동탄 어울림 파밀리에 동탄 순마 데시앙이 작년 하반기에 분양을 시작했고 최근에 전세대 완판이 되었습니다. 어, 아파트 분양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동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봐도 수개월 이내에 분양 완료라는 성과는 어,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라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 안에서 두 번째로 분양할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바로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지입니다. 동탄 이신도시에서 블록형 단독주택은 비디원 글랜힐즈 오십육이 현재까지도 유일하게 분양한 현장이었습니다. 어, 이곳은 이천십칠 년부터 분양을 시작했으며 당시에는, 어, 시범단지 아파트 몇 채를 팔아야 겨우 한 개 분양받을 수 있을 정도로 분양가가 비싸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어, 건축을 포함한 단독주택이 아닌 주택지 토지만 분양하는데 팔억 후반대에서 이십억 초반대까지 분양을 했었으니, 어, 그럴만도 했었죠. 어, 총 오십육 세대로 필지가 분할되며 현재는 그 안에서 건축되었거나 건축 중인 필지가 총 스물아홉 세대, 여전히 토지 상태로 남아있는 필지는 스물일곱 개가 있습니다. 어, 동탄 신도시의 모든 주거 전용 단독주택 중에선 가장 동탄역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기도 하며 어, 리베라 씨씨와 접해 있어 전면부 세대는 골프장 조망을 누릴 수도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그만큼 입지의 가치가 높다 보니 거래되는 수준도 분양가 대비 두 배 가까운 수준의 거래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 아쉬운 점은 인근에 이용 가능한 상권이나 학군이 도보로는 사실상 이용이 불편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골프장 조망과 동탄역과 가장 가까운 주거 전용 단독주택이라는 최대의 강점을 가지고 있죠. 어, 단지 내부에는 육 미터에서 팔 미터 폭의 단지 내 도로가 있고 전세대에 벙커 주차장이 있으며 어, 단지 내 도로에서 삼 미터 이상 올라간 위치에 건축이 되다 보니까 우리 집 마당도 보이지 않는 세대별 전용 주차장을 갖춘 고급 주택단지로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어, 최초 분양자를 기준으로만 계산을 해도 토지가와 건축비를 포함해 총 비용이 이십억 전후에서 최대 사십억 이상이 들어간 주택들이 밀집된 곳이기도 한데요. 어, 타 지역에선 같은 블록형 단독주택이라고 해도 시행자가 일률적으로 직접 건축해 분양하는 현장도 있습니다. 어, 이런 곳들은 주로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으로 분양하는 현장이 많은데 한 개 층의 면적은 다소 좁은 편이고 마당도 협소하며 엘리베이터도 없이 세 개 층으로 만들어진 곳들이 주로 십억 전후에 분양을 하는데요. 어, 동탄 이신도시의 블록형 단독주택은 과거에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총 여덟 개 블록 모두 고급형 주택단지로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며, 어, 드디어 이 중에서 칠 년 만에 글렌힐즈 오십육에 이은 두 번째 분양 현장으로 신주거문화타운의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이 분양을 예정해 두고 있습니다. 어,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은 칠 년 전 분양했던 글렌힐즈 오십육과 같은 형태로 주택 토지로 분양할 곳인데요. 어, 현재 단지의 필지 분할 도면은 마무리가 되었고 삼월 안에 분양가와 조감도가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어, 대지 면적 만 천백칠십육 평의 면적 안에서 총 팔십사 개의 필지로 분할될 계획인데요. 어, 평균 전용 면적은 백오 평으로 계획 중이며 그 안에는 최소 팔십 평대부터 최대 백육십 평대까지로 구성이 됩니다. 어, 동탄에 있는 주거 전용 단독주택지의 경우에는 어, 필지의 합필의 경우 두 개까지 가능한데, 어, 이곳은 그러한 제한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건축 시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최고 층수 이 층으로 건축이 가능하며 글렌힐즈처럼 전세대의 벙커 주차장의 설치가 가능하도록 설계가 됩니다. 어, 최대층으로 계산을 하면 지하 벙커 주차장과, 어, 지상 옥탑층까지 계산을 했을 때 총 네 개 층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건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인근에는 같은 블록형 단독주택인 비디 이 번과 비디 삼 번이 있는데, 어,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지대에 비디 사 번이 위치를 하고 있고 북측편으로는 산을 등지고, 어, 남측편으로는 가장 시원한 조망을 갖게 될 곳이기도 합니다. 어, 도보 일 분 거리의 초등학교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개교 예정에 있으며 신주거문화타운에서 가장 큰 규모의 상권 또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입지이기도 하죠. 어, 건너편에는 상가주택과 신주거문화타운에선 가장 큰 규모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으로, 어, 이곳에는 여러 업종들의 상가가 들어올 것으로 기대가 되며 도보 약 오 분 거리에는 동탄 이신도시에서 가장 긴 코스의 수변 산책로인 신리천이 위치를 하고 있어, 어, 그 안에는, 어, 넓은 공원과 운동장, 야구, 축구, 농구, 스케이트보드, 인라인, 달리기 레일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 현장에 직접 올라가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 어, 이곳이 얼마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주거지가 될 것인지 상상하실 수 있는데요. 어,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지를 기준으로 전면부 신리천까지는, 어, 지대가 계속해서 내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는 사 층 이하의 연립주택 부지와 이 층 이하의 단독주택이 들어설 예정이며 좀 더 멀리에는 칠 층 이하 그리고 더 멀리에는 이십 층 이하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인데 어, 적당히 먼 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어, 이곳에서 지금 보이는 조망권에 크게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은 주택 토지로만 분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주택수 포함과는 무관하게 되며 글렌힐즈 오십육처럼 각각의 필지가 지면에서 약 삼 미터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어, 건축 시기 제한이 없기에 이 상태로 쭉 소유를 하시다가 천천히 건축하셔도 되고 중간에 토지로서 매매를 하셔도 되니까 어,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토지 분양가는 면적에 따라서 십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분양 시기는 사월 사전 청약을 시작으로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정계약이 진행될 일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어, 사전 청약 단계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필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영상 설명글과 댓글에 관심 고객 등록을 해주시면, 어, 분양 일정이 나오는 대로 문자나 유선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 등록하신 분들은 당연히 제가 연락을 드릴 거니까, 어, 재등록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글렌힐즈 오십육이 상당히 높은 프리미엄이 붙어 거래되는 점과 바로 옆에 동탄 어울림 파밀리에 동탄 순마 데시앙 아파트가, 어, 지금같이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성공적인 완판 성적을 거둔 만큼, 어, 비디포 블록형 단독주택지도 분양이 시작되면, 어, 아마도 빠르게 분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생활이 편리한 신도시 고급 주택단지 내에서, 어, 그간의 아파트에서 겪었던 층간 소음이나 늦게 집에 오면 주차자리 찾느라 이중주차하는 등의 불편한 주차장 이용에서 벗어나 내가 원하는 멋진 주택을 건축해 가족들과 함께 마당과 나만의 개인 실내 주차장을 갖춘 곳에서 여유롭고 프라이빗한 단독주택에서의 삶을 상상해 보시면, 어, 이곳이 그 꿈을 이뤄줄 수 있는 얼마나 멋진 곳이 될지 알게 되실 겁니다. 어, 이곳을 선택하는 데 있어 가장 큰 문제는 아무래도, 어, 경제적인 부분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저 또한 이분들과 같은 입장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결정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은 그 결정을 명확히 했고 저 역시 일단은 한 개 필지는 꼭 분양받을 계획입니다. 어, 물론 향후 건축을 하고자 할 때 내 재정 상황에 따라서 무리라고 판단이 되면, 어, 다시 토지 그대로 매매를 하면 되니까, 어, 일단 토지만 확보해 놓는다면 그때 가서 선택할 수 있으니 나중에 프리미엄 주고 사는 것보단 훨씬 나은 선택이 되겠죠. 어, 참고로 동탄 이신도시의 그 어떤 토지도 분양가 이하로 거래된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어, 특히 단독주택 토지는 주거 전용이든 상가주택지든 모두 마찬가지로 부동산 시장이 나쁠 땐 거래량이 줄거나 거래가 멈추긴 했을지언정, 어, 거래된 모든 건들은 프리미엄이 붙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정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그럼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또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